안녕하세요, 제든입니다. 오늘은 세가 모델 쥬라기월드 리버스 모사사우루스 피규어를 리뷰하려 해요. 바로 이전 영상에서 이치방쿠지 A상 모사사우루스를 살펴봤었는데요. 이번엔 세가 모델의 모사사우루스를 살펴보면서 과연 세가 역시 솔직히 이번 영상만 보고 지갑 아끼세요 라고 말을 할지, 아니면 오 이건 좀 살만합니다 라고 말을 할지 저도 궁금하네요. 원체 쥬라기월드 리버스와 관련된 굿즈, 공식 스태츄나 피규어가 많이 발매가 안 돼서 그런 걸까요? 이런 제품들에 확실히 더 눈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눈이 가는 건 좋은데 자꾸 사는 것도 문제긴 하죠. 이번 제품은 부디 괜찮기를 바래볼게요. 역시나 이번 스태츄 역시 내부 제품을 박스를 열기 전까지는 확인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나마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박스에 놓인 제품의 렌더링 이미지인데, 우선 전면부에는 물에서 솟아오르는 형태로 표현된 모사사우루스의 모습, 조금 걱정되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모사사우루스 역시도 입안 내부만 강조된 형태이려나요? 박스의 윗면에는 쥬라기월드 리버스 로고와 함께 각종 일본어들이 적혀 있습니다. 좌측면에도 리버스 로고, 그리고 박스 디자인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형태인데요. 다행히도 우측면에는 제품의 이미지가 전체는 아니고 일부 솟아난 모습, 이렇게 보니까 조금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아직 개봉 전이니까 긴장을 늦출 순 없답니다. 그리고 박스의 뒷면에는 드디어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티렉스 제품과 동일하게 큼지막한 베이스 하나, 그리고 물 표현과 함께 제품을 베이스에 결합할 수 있는 형태겠죠. 이번 모사사우루스는 물에서 솟아오른다는 것을 핑계로 몸통의 절반, 꼬리만 만들어뒀네요. 세가 모델 쥬라기월드 리버스 모사사우루스의 박스 개봉. 역시나 이치방쿠지 제품 때, 아니야, 이치방쿠지 제품 A상 모사보다는 훨씬 나은 모습? 에? 이번 제품은 일단 줄무늬는 보이기 때문에 훨씬 나은 것 같긴 한데, 대신에 전체적인 완성도나 영화 속 모습과 그렇게 비슷하진 않은 것 같은 외모. 이치방쿠지 제품은 줄무늬가 없었지만 영화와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고, 세가 제품은 줄무늬는 있다지만 영화 속 모습과 차이가 나는 외모를 가졌으니 두 제품을 적절하게 조화시킨 다른 제품을 그 누군가가 발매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성비 제품으로 알려진 세가 모델, 가격 생각했을 때 이 정도 완성품이다. 장식장에 올렸을 때 큰 그림으로 바라본다면 리버스 컬렉션에서 꽤나 인상 깊은 모습으로 빛을 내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는 부분 부분 자세히 살펴보며 실제품을 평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살펴볼 모사사우루스의 머리, 우선 기다랗고 쥬라기 프랜차이즈 속 두상과 비슷하게 발매가 됐어요. 됐는데요. 대신에 그 위로 놓인 디테일, 제일복권 A상 모사사우루스 제품 때처럼 섬세한 디테일이라기보다는 전체적으로 많이 단순화, 유광 표현으로 촉촉한 피부를 표현하려 한 듯한 느낌이 전부인 것 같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대신 도색은 일단 머리에서는 하나의 색인데 이게 입술 부분에는 main body color인 초록색도 확인이 가능하고 몸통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전환되는 모습, 이 부분은 칭찬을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피부 비늘 표현, 특히나 입술 주변에 그 파충류 비늘처럼 생긴 특유의 비늘 표현이 없다는 것도 너무나 아쉽네요. 모사사우루스의 눈은 노란색으로, 동공은 검정색으로 도색됐습니다. 그래도 마텔처럼 동공의 색상이 줄무늬 혹은 main body color와 동일하지 않다는 점 역시 칭찬을 해줘야 할 것 같긴 하네요. 모사사우루스의 거대한 아래턱, 역시나 몸통 쪽에서 보이는 거대한 접합선이 우리의 눈을 아프게 만드는데요. 그 점을 제외하고도 피부 질감 표현이 여전히 많이 단순화됐다는 점, 아, 아쉬워요. 대신에 이렇게 턱뼈 라인이 잡혀있다는 점, 그나마 목의 아래쪽에는 주름 표현들이 있다는 점, 아래턱의 끝쪽이나 접합선 부위에는 초록색의 추가적인 도색이 입혀진 점, 이렇게 칭찬할 부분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모사사우루스의 이빨, 확실히 티렉스 때보다는 많은 이빨의 개수, 날카로움의 정도, 조금은 덜해 보이는 도색 오류, 그리고 윗입천장 내부에는 추가적인 이빨 역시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해당 부분은 자체적으로 별도의 파츠로 제작되어 입에 심겨진 것 같습니다. 대놓고 접합선이 그 티를 팍팍 내죠. 그래도 해당 부분의 이빨 역시 다른 부분과 동일하게 오프화이트 톤으로 도색 완료. 나머지 입안 내부, 이번 모사사우루스 역시 입을 쫙 벌리고 있는 형태라서 입안 내부의 디테일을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고 색도 굉장히 튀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 부분인 듯 합니다. 여느 스태츄 제품 혹은 액션 피규어 제품과 동일하게 입안 내부는 굉장히 핑크핑크, 유광 표현까지 첨가되어 리얼한 모습을 살렸기는 했지만 입안을 한껏 강조해야 하는 모사사우루스임에도 불구하고 세가 제품이라 그런가 입안 내부 역시 큰 디테일을 살펴보기는 힘드네요. 그래도 입을 벌리고 있는 모사사우루스의 모습을 보고 있자 하니 영화 속 모습이 떠오르기도 하고 라는 머리가 깡 하고 깨지는 소리를 해봅니다. 모사사우루스의 목과 몸통, 이치방쿠지 제품 때와는 다르게 줄무늬, 파란색의 줄무늬가 새겨졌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 돌기들이 솟아난 모습은 똑같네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굉장히 밋밋한 몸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정도면 제일복권 A상, 해당 제품보다 더 떨어지는 형태고 사실 추가적인 질감 표현은 없다고 봐도 무방할 듯 합니다. 몸통의 아래쪽으로 향하다 보면 앞쪽 지느러미의 접합선, 그리고 배 부분과의 다른 접합선까지 또 우리의 눈을 괴롭힙니다. 하지만 그나마, 그나마 초록색의 dry brushing 처리가 자연스러운 색 전환을 만들어줘서 그나마 덜 밋밋한 모습입니다.
몸통 아래쪽은 목과 동일하게 주름이 한가득, 해양 파충류고 물속에서 솟아오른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 전체적으로 유광 표현이 첨가가 됐는데 백가죽 부분은 해당 유광 표현이 조금 더 빛을 발하는 부분 같아 보이네요. 이번 모사사우루스는 조형에서 드는 비용을 절감하려 몸통의 절반만 표현했기 때문에 지느러미도 앞쪽에 한 쌍밖에 없답니다. 그런 앞쪽 지느러미 역시나 디테일 마무리가 그렇게 섬세하지는 못하더라. 대신 주름 표현들이나 지느러미 테두리 부분에 해진 것 같은 느낌을 표현하려 한 것이 있기는 있네요. 아래쪽에는 역시나 유광 표현이 조금 더 도드라지고 색의 변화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사사우루스의 앞쪽 몸통 아랫부분의 파도 표현 역시나 본품보다 더 나아 보이는 모습은 제일복권 A상 때와 동일하네요. 메인 색상은 쨍한 푸른 색상이고 파도의 끝으로 갈수록 리얼함을 살리기 위한 추가적인 도색 작업이 덧대어졌고 물보라치는 형태 역시 다이나믹해 보입니다. 그런 모사사우루스의 물보라를 지탱해주는 베이스 원판, 세가 엠버 티렉스 스태츄와 동일하게 큰 디테일 없이 투명한 파란 색상의 플라스틱 위로 쥬라기월드 로고가 새겨진 간단한 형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꼬리와 추가적인 물보라 표현. 우선 꼬리 자체는 역시나 유광 표현이 굉장히 강조된 형태. 메인 색상은 줄무늬와 동일하지만 자연스러운 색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모양은 마치 노처럼 생긴 페달 모양의 꼬리 끝부분만 돌출됐고 디테일 자체는 그렇게 특별하진 않네요. 하지만 반대편은 줄무늬 하나의 색상으로 유광 표현으로만 마무리됐습니다. 그런 꼬리 아래쪽에는 추가적인 물보라 표현이 놓였는데 형태는 몸통 쪽과 동일해요. 대신 꼬리 쪽은 물보라 표현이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아니 근데 잠깐, 모사사우루스 덩치를 생각했을 때 몸통은 꼬리와 그렇게 멀리 떨어뜨리지 않았는데 그럼 몸통을 얼마나 기하학적으로 꺾은 상태야? 엑소시스트가 필요할지도 모르는 상황 같네요. 이치방쿠지 제품과는 달리 몸통 전체가 표현된 스태츄가 아니다 보니 제품 자체를 살펴보는 시간은 짧았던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한 시간, 크기 비교를 간단하게 해볼 텐데요. 가장 먼저 세가 모델 엠버 티렉스와의 사이즈 비교. 그래도 액션 피규어도 아니고 스태츄니까 사이즈가 꽤나 크겠지 하고 기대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텔의 휴먼 액션 피규어, 어택백 제품과 함께 뒀을 때 크기 차이가 그렇게 심하진 않죠. 그렇다면 대충 크기도 짐작을 하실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이전에 함께 살펴봤었던 엠버 티렉스 스태츄와의 사이즈 비교. 몸통 전체가 표현됐다고 한다면 아마 티렉스보다 덩치 자체는 더 크게 나왔을 듯 합니다. 분명히 엠버 제품 역시 디테일이 나름 아쉽다고 생각은 했었지만 오늘 모사랑 함께 두니까 오히려 티렉스 스태츄는 양반이었네요.
마지막으로 이치방쿠지 A상 모사사우루스 제품과의 사이즈 비교. 세가 제품이 모사사우루스 자체의 크기는 훨씬 압도하는데요. 대신에 몸통 전체로 표현된 제일복권 제품이 전체적으로 차지하는 부피는 훨씬 크답니다. A상 모사사우루스 스태츄도 줄무늬가 있었더라면 좀 더 포스가 남달랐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아요. 미리 스포일러를 해드리자면 이제 마지막 남은 세가 쥬라기월드 리버스 스태츄 제품은 스피노사우루스. 우선 지금까지 살펴본 제품 중에서는 엠버 티렉스가 그나마 나은 것 같습니다. 물론 역동적인 포즈나 모사사우루스라는 개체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제품이 흥미로울 수도 있겠지만 가격 대비 솔직한 제품의 완성도와 관련된 평가를 해야 한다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티렉스의 짧은 앞팔을 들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리페인팅, 조형 수정이나 디테일 첨가 등의 과정을 거친다면 조금 더 나아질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금손을 가진 사람은 아니기에 순정 자체의 모사사우루스는 기대 대비 큰 실망을 했던 것 같네요. 과연 여러분들께서는 세가 모델 쥬라기월드 리버스 모사사우루스 스태츄를 어떻게 보셨을까요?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답니다. 그냥 뒤로 가기 하지 마시고 댓글창에 한마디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